머리 서기. 팔꿈치 바닥에. 손깍지 잡아서 <clears throat> 엉덩이 들고 뒤통수 잘 받치고 올라가요. 호흡. 두 다리 양 옆으로 벌리세요. 이렇게 쫙. 더. 더 낮춰요. 이 방향으로 이렇게. 이렇게. 거기에서 오른발 뒤로 왼발 얼굴 쪽으로 앞뒤로 돌리세요. 오른발 뒤로. 이거 왼발인가? <laughs> 자, 편한 쪽으로 그럼 다리 앞뒤 찍기로 한번 돌려볼까? 아무 쪽으로나 돌리고 버텨. <laughs> 다시 옆으로 갔다가 반대쪽, 반대쪽. 그렇지. 앞에 있는 발을 살짝 들고 뒤에 있는 발을 더 뒤로 제껴봐요. 그렇지. 다리 완전히 돌려볼까? 요렇게. 그렇죠. 이제 위로 모아요. 위에서 모으고. 오른발 왼발 연꽃 자세. 빠드마. 오른발이 먼저. 오른발 먼저 위로 올려요. 오른발 먼저 접고 이렇게. 아, 이게 참 힘들지? <laughs> 괴로워. 근데 이거 머리 대고는 잘해야지. 무릎 높이 들어서 오른쪽으로 비틀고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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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왼쪽으로 비틀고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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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그렇지.
밖에서 볼래.
돌아와서 무릎 겨드랑이에 똘똘똘똘 똘똘똘똘 배에다가 힘주고 똘똘똘똘 터치했으면 터치 윤선아 터치. 다시 올라오고, 네, 올라와서 풀고, 네, 반대 왼발 오른발 빠드마. 반대쪽 한번 시도해봐야 될지도 몰라. 왼발 오른발 무릎 높이 들어서 왼쪽으로 비틀고 오른쪽으로 비틀고 무릎 세워서 윤선아. 무릎 천장으로 천장으로 더 더 더 더 더 더 더 backbending 하듯이 더 더 더 더 더 돌아와서 무릎 겨드랑이 터치. 다시 시도해요. 빠드마 다시 시도해요. <laughs> 자꾸 시도하다 보면 어느 날 빨리 더 더 더 더 더 더 윤선아. 여기 밑 봐라. <laughs> 떨어지니? 올라오고 풀어서 섰다가 내려와서 머리 바닥에 대고 잠깐 쉬세요.
어떻게 하는지 모르겠어요.
한 번만 더 해봐요. 다시.
감이 하나도 안 와요.
이거 한번 감 잡으면 될 건데. 올라와서
이만큼 나가서 해?
다 뻗어.
아, 다 뻗어서.
응, 다 뻗고 얘부터 해볼게요. 접고 그 다음에 여기 빠드마가 불편해서 그래. <laughs> 뭐 강아지 마냥 슬슬 슬금슬금 와가지고. 손 풀고 들고 여기에서 오른발만 뒤로, 왼 무릎은 가슴 쪽으로 뒤 접고 오른발 아니 뒤로 backbending, 오른다리 backbending, 다리 앞뒤로 찍기.
아, 이렇게 앞뒤로 찢으라고?
그냥 올라갈까요 바로? 빠듬 아니 핀차로.
진짜.
<laughs> 한 다리만 뒤로 접어서 한번 머리 터치하려고 해봐요. 힘, 힘. 이거 다리 힘. 뻗는 힘. 응. 그리고 얘는 계속 접어. 얘 못 버티죠. 따라오지 말고. <laughs> 이거 그래서 다리를 일단 앞뒤로 찢고 가만히 딱 찢어놓은 채로 뒤로 살살살 기울여봐요. 이제 브루스티카 하지 말고 쫙 찢은 채로.
고개 들고 몸은 그렇지. 그렇지. 세워. 오지마. 오지마.
어우, 또 손?
야, 머리 다시 박아. 머리 박아. 버텨. 머리 좀 손 쪽으로. 응. 다시 버텨. 다시 들어봐. 균형 잡아. 이 뒤로 뒤로. 왔다 갔다 하면서 여기서 어떻게든 서 있으려고 해야지. 그렇지. 다시 머리 박아. 오지 마, 오지 마, 오지 마. <laughs> 내려가. 그거를 연습을 해. 살짝 들었다가 다시 박아. 그리고 계속 몸은 거기다 놔. 쫙 뻗어. 앞뒤로 쫙 뻗어. 발끝까지 힘줘서. 엄청나게 뻗어. 쫙. 고개는 더 들고. 여기서 한껏 몸통 backbending. 다리는 힘, 힘, 힘. 그대로 힘. 더 뻗어요. 약간 박아봐요. 여기서 버텨. 힘. 다리 뻗는 힘. 뻗는 힘. <laughs> 다리 뻗. 손 하나하나 풀고 천천히 고개를 들어요. 어깨 쫙 펴. 그렇지. 버텨요. 그대로 그대로. 좋아요. 좋아요. 머리 다시 박아. 박고 균형 잡아요. 오지 마. 난 <laughs> 오지 말라고. <laughs> 길이 더 긴데. 균형 잡아요. 거기서 다시 손 풀어봐요. 손 풀고 머리 조금만 들었다가 도로 박아봐. 균형 잡고. <laughs> 어깨 펴고 손 하나하나 바닥에. 하나하나. 한 손 한 손 손바닥 바닥에. 한 손, 옳지. 응. 발 꽉 모아요. 응. 이제 고개를 살살 들면서 팔꿈치로 바닥을 밀어요. 가슴 펴고 어깨 펴고. 그렇지. 버티려고 해봐. 그렇지, 그렇지. 좋아요. 응. 다시 머리 박아요. 버텨요. 버텨. <laughs> 버텨. 힘, 힘. 그렇지, 그렇지. 오지. <laughs> 오지 말고. 여기서 쫙 찢어요. 쫙 찢는 힘. 엄청나게 쫙 찢는 힘. 이거 엄청 강하게 뻗어야 돼요. 얘도 약간 벌리듯이 뒤로 가. <laughs> 이쪽으로, 이쪽으로. <laughs> 그렇지. 떨어지지 말고 다시 머리를 박으라고. <laughs> 자, 여기까지 하고 끝냅시다. 저기 알죠? 누워서 비틀기, 쟁기 자세 편한 거 한 번씩 하세요.